중간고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2월 18일 금요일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민혁이한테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큰 힘이 돼줘.
오늘은 행복을 끌어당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행운은 행복을 끌고 다니고 불운은 불행을 끌고 다닌다고 합니다. 행운과 불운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동전의 앞뒷면처럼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거 사과할게. 앞으로 그런 일 없을 거야. 어제는 죽어도 네가 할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한 거 맞아. 미안해.
오늘은 좋은 날하고 큰 소리로 외쳐라. 좋은 아침이 좋은 하루를 만듭니다.
너 사과로 끝날 일이야?
거울을 보면 활짝 웃어라.
사퇴는
거울 속에 있는 사람도 나를 보고 웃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우리한테
마음밭에 사랑을 심어라. 그것이 자라나서 행운의 꽃이 핀다. 세상을 향해 축복하라.
민서와 관련한
세상도 나를 향해 축복해 줄 것입니다.
어제
밝은 얼굴을 하라.
아무한테
얼굴 밝은 사람에게는 밝은 운이 따라온다. 힘들다고 고민하지 말라.
하은별이 시키는 일은
정상이 가까울수록 힘이 들게 마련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아야 닦고 그림자는 빛이 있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어두움을 타박 말고 몸을 돌려 태양을 보십시오. 사람은 존중하라.
여기서 보면
끊임없이 베풀어라.
화학팰리스에서 얼굴
샘물도 퍼낼수록 맑아지게 마련입니다. 안 될 이유가 있으면 반드시 될 이유도 있는 것입니다.
가봐.
가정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가정은 희망의 발원지요, 행복의 중심지입니다.
수한테 이거 한입거리도 안 되는
장난으로도 남을 심판하지 말며 내가 오히려 심판받는다.
까불고 있어.
어떤 일이 있어도 기죽지 말라. 기가 살아야 운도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만하지 말라. 애써 얻은 행은 한순간에 날아간다고 합니다. 밝고 힘찬 노래를 부르십시오. 그것이 성공의 행진곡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일은 내일로 미루지 말라.
그동안 우리 로펌 이름
푸른 꿈을 잃지 말라. 푸른 꿈을 잃지 말라. 푸른 꿈을 행운을 만드는 청사진입니다. 말로 상처를 입히지 말라. 칼로 입은 상처는 회복되지만 말로 입은 상처는 평생을 간다고 합니다. 자신을 먼저 사랑하십시오. 내가 나를 사랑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을 것이며 어두운 생각이 어둠을 만든다고 합니다. 마음을 활짝 열어 대문을 열면 도둑이 들어오고 마음을 열면 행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집안 청소만 하지 말고 마음도 매일 청소하십시오. 마음이 깨끗하면 어둠이 깃들지 못한다. 원망 대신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면 감사할 일만 생겨난다고 합니다. 욕을 먹어도 화내지 말라. 그가 한 욕은 그에게 되돌아간다. 잠을 잘 때 좋은 기억만 떠올리십시오. 밤사이에 행운으로 바꾸어집니다. 잠을 잘 때 좋은 기억만 떠올리십시오. 잠자는 사이에 운이 바뀐다고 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시었고요. 좋은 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